황옥의 사랑과 정밀근 운명의 맥을 짚어 노란 바다를 건너기로 했습니다. 바다 건너 동쪽 나라에 하늘에서 알이 되어내려왔다는 수로 그대가 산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더먼 나라 나사렛에서 태어난 야소라는 남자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. 태어나고 죽는 일이 하늘에 있고, 죽어서 다시 사는 일이 하늘에 있다면, 제가 그대에게 가는 것도 하늘이 정한 일이라 생각했습니다. 우리 사랑이 하늘의 신탁이라면 그대는 그 나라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겠지요. 어머니가 주신 붉은 속꽃을 준비하며 저는 자꾸만 붉어집니다. 그래서 바다를 건너는 두려움은 있기로 했습니다. 2만 5천 리백길 내내 초야의 뜨거움을 꿈꿀 것입니다. 첫날 밤 그대가 16내 나이를 묻는다면 붉은 저속꽃보다 바다를 건너며 붉어진 내 몸보다 더 붉은 처녀의 피로 답할 것입니다. 내배 안에서 하늘의 흰 피와 땅의 붉은 피가 섞여 새로운 나라, 새로운 왕조의 피를 만들고 그피 세세 년년 붉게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아유타국에서 허시성을 가진 황옥이 물고기 두 마리 문양을 증표로 주로 그대에게 갑니다.